안녕하세요. 지금 막 두릅을 새벽에 네 시에 가가지고 가져다가 가게에 지금 내려놨어요. 지금 또 마치 열네 개가 이렇게 나와서 나와 있죠. 열여덟 박스, 열, 아, 열네 박스가 특자. 예, 보통 이제 안 좋은 거는 네 개가 있었는데 이거는 안 샀어요. 안 좋아서 이게 특자라는 거. 이거 보고 입찰했던 거, 제일 위에 있던 거. 연하고 좋죠. 어제 주문을 많이 금방 끝나버려 가지고 막 문자 주고 전화 주셔 가지고 예약을 받은 게 있어 가지고 오늘은 그분들, 어제 예약 주신 분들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. 오늘은 주문은 못 받아요. 이렇게 한 열여덟 개, 열네 개, 열네 개에다가 오늘 오가피순이 이렇게 있어서 어, 다 보여드려 볼게요. 이렇게 제가 이제 열을 좀 식히려고 박스를 다 열어놨어요. 이와 같이 정말 연하고 좋죠. 이 아주머니가 굉장히 작업이 깔끔하고 좋더라고요. 어제도 보면 저울도 어, 어, 뜨거워. 이렇게 막 가져오면 이게 뜨거워서 박스 안에 딱 대기해놔서 이거를 그, 음, 예, 속에, 속에다가 조금 더 저기 한 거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잘고 연하고 좋아요. 이게 지금 오가피순이고 이게 이제 좀 큰 게 이게 들었는데 속은 예, 이렇게 생겼어요. 오가피순이 여섯 자 아까 저거하고 이렇게 해서 오가피순이 저도 아직 먹어보지 않았는데 약 그 쓴맛이 강하더라고요. 이게 아시는 분만 이거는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오가피순. 뭐 이, 이거는 농가에서 가져온 게 아니라서 공판장에 매일 이제 그게 나와야 뭐가 있는 것이고, 이렇게 음, 제가 가져와 봤어요. 이렇게 오가피순은 여섯 개라서 아마 다른 분이 맨날 이제 저기 식당 많이 가져가시는 분이 가져가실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이따가 전화 드려볼 건데, 이것도 좀 열 좀 식게끔 오늘 싸늘하네요. 비가 올라고. 비가 오고 있어요 지금 광주. 거기에서 음, 이렇게 제비가 저희 집에 와갖고 또 새끼를 낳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열네 박스에다 두릅이 열네 박스에다가 오가피순이 여섯 개, 오늘 딱 스무 개. 예, 다른 거는 또 물건이 뻗션 놈이 있어서 그거는 안 샀고 많이 없었어요. 어제보다 가격이 이제 이거를 꼭 잡아야 되니까 제가 주문이 있어서 필요하니까 가격을 좀 세게 눌렀어요. 안 그러면 또 뺏기니까. 그래서 좀 세게 가져왔어요. 이제 구독자님들을 위해서, 제 마진을 위해서가 아니고. 이렇게 어제 예약 주신 분들 위주로 오늘 다 보내드릴게요. 음, 그러니까 이거를 댓글로 남기시는 것보다 댓글도 좋은데 주문을 하실 때 저한테 문자로 어제 이제 문자나 전화로 이렇게 주신 분들 위주로 했어요. 그 영상의 댓글에다가는 제가 어, 연락 주세요 뭐 그렇게 해버리면 다 이 전화를 주셔가지고 제가 그 물량을 못 맞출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댓글에는 제가 주문을 못 받았어요. 이렇게 제가 핸드폰 번호도 공개했으니까 저 핸드폰 문자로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음, 오늘 것도 진짜 이 어제 거하고 같은 사람 거예요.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근데 지금 뜨뜻해. 지금 열을 식혀야 돼요. 지금 냉장고로 지금 다 이렇게 열어서 열을 좀 식혀서 이렇게 헤비적 헤비적 해가지고 어제 주문 주신 분들 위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열 좀 식혀야 돼요. 일부러 다 헤비적거리고 있어요. 가운데가 뜨뜻해가지고, 어, 굉장히 비싸게 산 것도 이렇게 뜨뜻해가지고, 어, 버린 게 있어요. 열이 많아, 열이 많아. 박스에 딱 해서 여기서는 따뜻해서 이렇게 헤비적거려서 냉장고에다 다 시원하게 넣어놨다가 저녁 때 택배 보내면 내일이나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어, 지금 주문은 못 받습니다. 이거는 이제 영상은 저녁 때 이거 택배 다 보내고 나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올려드리면 또 막 주문 들어오면은 이게 물건이 없어서 주문이 어제, 어제 이제 문자 주신 분들, 통화하고 하신 분들 위주로 보내드릴게요. 자, 비 오는 수요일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아, 아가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한 번 누르면 그 구독은 계속 누르는 거 아니고 한 번만 누르면 돼요.
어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환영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